안녕하세요. 엔비에이 투케이 전문방송 태원입니다. 투케이 이십이 재밌게 즐기고 계신가요? 퀘스트적인 요소가 많이 생겨서 다양한 재미 원하시는 분들은 일단 만족하시는 것 같네요. 늘 그렇듯 제가 만든 첫 번째 캐릭 영상으로 이 투케이 이십이 영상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개는 어지간하면 많겠는데 과연 어떨런지 모르겠네요. 자, 파워포워드 오 대 오 프로암용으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제가 빌드 만드는 과정과 그 생각을 그대로 표현했으니까 빌드 만드실 분들은 이런 개념으로 만들면 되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시작하기 전에 참고해야 될 게 있죠. 제가 커뮤니티 보드에도 말씀드렸지만 대학으로, 그러니까 우승으로 졸업하면 각 대학별로 주어진 배지 포인트를 추가로 줍니다. 그래서 그걸 꼭 감안해서 생각을 해보려고 하거든요. 자, 포지션은 파포로 갑니다. 자, 키는 가드 점프슛과 삼 단계 슛 속도 가질 수 있는 max키 육 피트 구 인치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wingspan은 max로 가야겠죠. 그리고 체중은 이백삼십구, 이백삼십구 파운드입니다. 이 체중이 이백삼십구인 이유가요, 그 수비, 수비 리바가 이때 딱 구십구가 되거든요. 이래야지 이제 리바 배지가 자수정을 딸 수가 있어요. 이번 작은 수비 리바가 구십구 돼야지만 리바 자수정을 딸 수가 있습니다. 자, 체형은 아시죠? 체형은 취향껏 하시는 걸로요. 저는 탄탄한, 탄탄한으로 갔습니다. 자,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순서대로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제 생각의 흐름대로 한번 해볼게요. 자, 피지컬입니다. 피지컬은 속도, 가속 둘 다 체력까지 max입니다. 일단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삼 점 슛 max. 그 다음에 또 필요한 게 이거 있죠. 골밑 수비, 골수, 스틸, 수비 리바운드까지 max입니다. 뭐 자동으로 올라가는 이런 수치들은 가만 내비 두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블락을 구십구로 하면 max로 하면 그 max는 구십구인데 여기서 구십칠, 구십칠까지를 했을 때 림보호자가, 림보호자가 이거 자수정이 되거든요. 구십칠이요. 그래서 구십칠 여기까지 하시고요. 그 상태에서 driving 덩크 max, 그리고 자유투를 칠십오, 여기까지 하면 저는 일단, 일단 최대한 최소한으로 줘야 될 건 다 줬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다음부터는 사실 이제 개인 취향의 영역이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거든요. 자, 이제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취향 영역이죠. 제 빌드대로 갑니다. 자, 볼커는 max에서 조금 내려서 칠십사입니다. 그 이유는 글루 핸드 자수정 때문입니다. 그 코너 삼 점을 주로 쓸 캐릭인데 기본적인 성능 외에, 그 글루 핸드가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성능 외에 캐샷에 글루 핸드가 발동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글루 핸드가 자체가 캐샷 슈터에게도 필요하다고 개인적으로 보고 있고요. 그래서 칠십사.
패스는 팔십 줬습니다. 이거 정말 개인적인 취향인데요. 제가 이 속공의 시작점 이 속시를 좋아해서 그랬고요. 속시 자수정을 위해서 팔십까지 줬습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은 이 부분은 취향껏 조절하시면 됩니다. 오히려 그 분리패스, 분리패스 골드를 위해서 오를 늘려서 분리패스 골드를 주실 수도 있고요. 다른 스탯을 위해서 오히려 줄이실 수도 있겠네요. 자, 외곽 수비 같은 경우에는 클램프와 위협 배지를 위해서 최소 칠십칠까지는 줘야 된다고 개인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칠십칠, 육, 육, 칠 이렇게 해가지고 클램프랑 위협이 실버가 되거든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그래서 요거 일단 칠십칠까지는 최소로 줘야 된다고 보고 있고요. 다시 마무리 가보겠습니다. 근거리 슛과 제덩 모두 필요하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둘, 둘 다 팔십오에 맞춰보겠습니다. 여기까지 팔십오에 일단 맞춰놓고요. 이러고 이제 다시 내려옵니다. 점프력. 점프력을 보면요. 그 프로 컨덩, 프로 컨택 덩크 오프 원 기준인 점프 칠십오를 맞추겠습니다. 뭐 개인적으로 컨덩 애니메이션은 꼭 끼고 싶어서 그런데요. 그 프로 컨덩 오프 원이 아, 원은 필요 없다. 투라든지 다른 것만 있으면 된다라고 하시면 점프력 칠십까지만 맞추셔도 되겠네요. 자, 이제 오버롤이 구십팔 얼마 안 남았습니다. 여기서부터는 뭐 취향껏 주시면 되죠. 저는 이제 그래서 이 외곽 수비를 max로 만든 다음에 자유투를, 아, 여기, 여기 요거, 요거, 요걸 빼먹었네요. 이 제자리 덩크랑 근거리 슛을 팔십칠까지 이렇게 팔십칠까지 이렇게 주시고요. 마지막에 이 외곽 수비를 두 개 올리고 자유투를 하나 올리고 요렇게 요렇게 해서 끝냈습니다. 최종적으로 보면요, 그 슛 배지가 열다섯 개 그리고 풀메 배지가 열다섯 개 나오는데요. 저는 여기서 이제 대학 선택과 연결 지었습니다. 저는 대학은 이거 뭐라고 읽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사이라큐스? 여기 대학으로 갈 거고요. 여기는 슈팅 한 개랑 풀메 세 개를 추가로 줄 예정이거든요. 여기를 보시면 이제 속시 같은 경우에 속시가 자수정이 여섯 개, 글로핸드도 여섯 개가 필요해요. 그리고 나서 분리패서 같은 경우에도 두 개 필요하고 금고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세 개나 필요하거든요. 그러니까 막 지금 요렇게만 봐도 오버하잖아요. 그래서 대학 졸업으로 풀메 세 개를 더 얻을 거니까 사실은 열다섯 개가 아니라 열여덟 개로 봐야 하거든요. 그래서 그 최종 열여덟 개를 기준으로 해서 뭐 스페셜 딜리버리나 곤탈 요런 것도 줄 예정입니다.
뭐 슛배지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기존 열다섯 개에서 추가로 한 개를 더해서 열여섯 개로 나눠서 줄 예정입니다. 개인적으로 코너에서 쏜다면 열여섯 개 슛배지 충분하다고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build 짜실 때 내가 졸업할 대학에서 주는 배지 포인트 속성까지 잘 고민을 하셔서 build를 짜시면 좀 더 탄탄한 build가 나올 것 같네요. 그래서 이십삼, 십오, 십오, 십삼이지만 대학 졸업하면서 이십삼, 십육, 십팔, 삼십삼이 되겠네요. 자, takeover 취향껏 주시면 됩니다. 저는 이 페인트 위협자와 이 spot up 정합도 좋습니다. 다재다능한 페인트 비스트, 다재다능 페인트 비스트가 나오네요. 자, 배지 살펴보겠습니다. 어, 뭐, 뭐, 이거 좀 배지가 바뀌어가지고 조금 애매, 애매하다고 보실 수도 있는데요. 금방 확인하십니다. 예. 저는 이제 Fast Twitch 자수정 주고요. 당연히 이거 매마, 매마 골드 줘야 되고요. 그리고 Posterizer 실버, 여기, 여기 Pro Touch도 실버, 이 Grace Under Pressure 그어프도 이제 실버 한번 줘볼 거고요. 직격 마무리는 한 개만, 아, 두 개, 두 개 주고, 맨 마지막 두 개는 여기 Rise Up, 요렇게, 요렇게 줄 예정입니다. 뭐 이제 출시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이것저것 좀 실험해 가면서 해보려고요. 슈팅입니다. 코너 쏜다는 기준으로 잡았기 때문에 당연히 코너랑 hot zone이랑 catch shot 요거 세 개는 무조건 실버 주고 시작할 거고요. 그 다음에 제가 줄 게 Lucky Number Seven이랑 Sniper입니다. 이 Lucky Number Seven이랑 Sniper가 이제 코너 슈터한테 좀 괜찮을 것 같아서요. 요렇게 일단 주고, 나머지 지금 한 개 남죠. 블라인드 한 개 주고, 저격수 하나는 이제 대학에서 주는 걸로, 대학에서 주는 걸로 일단 맞출 예정이고요. 요거는 이제 기본적으로 이것저것 좀, 어, 수정해 가면서 쓸 거니까, 그래서 기본적으로 저, 저격수를 한 개를 대학으로 맞출 겁니다. 자, 풀매입니다. 제 개인적인 취향입니다. 요거 속시, 요거 제 개인적인 취향이기 때문에 다른 거 하실 분들은 다른 거 하셔도 돼요. 저는 속시 자수정 주고요. 말씀드린 대로 glue hand 자수정 줍니다. 요렇게 두 개 주고, 나머지는 이제 요거서부터 이제 블리패서는 실버 일단 줄 건데, 요즘에 좀 금고가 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금고랑 요렇게 하고 나서도 제, 저희가 이제 대학 배지로 세 개를 받으니까 곤탈, delivery, 실기우계 요런 거를 아마 대학에서 준 세 개 포인트로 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수비입니다. 수비는 뭐 파워포워드니까 메인 big man은 아니지만 어쨌든 big man이죠. 리바, 박스, 아 림보, 박스, 인티미 요거 일단 주고 시작할 거거든요. 요거 네 개는 자수정 주고 시작할 거고, 그 외곽 수비를 위해서 위협이랑 클램프까지 실버를 줄 겁니다. 이 나머지 이제 다섯 개는 취향껏 주는데요. 저는 요거를 인셉이랑 추격 아티스트 한 다음에 브론즈로 요 hustler 한번 줘보겠습니다. 이 게임을 좀 렉센터랑 해보니까 block이라든지 리바라든지 이 hustler 관련된 그 loose ball 장면이 꽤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hustler 한번 줘봤습니다. 자, 어떤가 해요? 이 만캔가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최대한 프로암에서 사용 가능한, 파크에서도 사용 가능한 멀티용 big man build 한번 만들어 봤고요. 멀티에서 슛 있는 big man 하고 싶으시다면 이 build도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